안녕하세요. 나형이랑 이 편 찍기로 했는데 분량 조절로 못 찍습니다. 아니 계속 떨어져. 겁나. 우리 둘이 겁나 떨어져. 그치?
아니, 애들이 다 트롤이에요, 거의 다.
맞아. 그래가지고 겁나 떨어져가지고 진짜 겁나 진짜 겁나 화나가지고 그냥 다른 따, 다른 게임 찍을래요?
그래요. 그 일단 이 영상 지금 캡처한 다음에 그냥 영상을 지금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 엄마가 지금 통화를 하고 있어서. 그러면 예, 나중에 삼 편인가 그냥 영상을, 게임 영상을 또 바로 다시 올릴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서는 마무리하고 다시 게임 영상 찍을게요. 그럼 안녕.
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네, 내일 점심쯤이나 저녁쯤에 영상 몇 개쯤 올라갈 거고요. 안녕. 그러면. 빠이빠이빠이.